날라오고 뭐
전부 다 소련한테 붙어버릴 거 아닙니까?
그냥 제2의 광개토 대항이 될 겁니다.
그러면 미국 이승만 대통령이 정확하게 그걸 알고서 짚은 거예요. 야, 너 씨 여기서 그만두고 나가면 네가 빨갱이들하고 싸우다 겁먹고 도망간다 해서 소문 다 낼 거야.
없으면
내가 영어 잘해. 미국에서 대학교 3개 나왔어, 이 개새끼야.
만들면 되지.
도장 찍어. 그래가지고 도장을 상호 방위조약입니다.
또 질문 있으십니까?
그리고 야, 우리가 밥을 먹어야지 너 지켜줄 거 아니냐. 2억 불만 갖고 와봐. 2억 불이면 지금 한 20조 됩니다. 야, 우리가 무기가 있어야 너희 지켜줄 거 아니냐. 무기 좀 갖고 와봐. 무기 그 한국군 20개 사다 무장할 수 있는 무기 갖고 와봐.
제가 볼 때는
돈 없어. 그래가지고 무기도 공짜로 받아옵니다. 그렇게 미국이
MB는 뭐 많이 뭐 떼먹었다 뭐
돈을 돈 많이 떼먹어 나간다고요?
확실한 친미가
나가라 하는 놈은 제거하는 게 빠르지 않겠습니까?
친박들 쪽에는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자꾸 이렇게 패하는 진다, 패한다, 뺏긴다 그런 이상한 생각은 아예 머릿속에 지우십시오.
친중파들이 많아요. 박 대통령이 친중 하니까 친중 친미 안 되거든. 친미 반중해야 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우리는 이기게 돼 있습니다. 미국의 국제 전략도 그렇고 한국의 국제 전략도 그렇고 지금 젊은 애들이 이제 서서히 속았다 하고 깨어나기 시작하고 있고 박사님이 계속 옆에서 염장 지르고 있고 그러면은 금방 바뀝니다.
그러니까 MB 쪽에서 금방 바뀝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 한반도 분단의 역사가 아니라 그 한라에서 자빠들 한라에서 백두까지 하는데 개소리 그 개소리가 한라에서 백두 찍고 저기 만주까지 가는 그 만주행 티켓을 지금 여러분은 그 예약 구매를 해놓으신 거예요. 지금 연세가 뭐 90 이상 되시는 우리 할머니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70 정도 되시는 분들은 70대 분만 하더라도 요즘은 뭐 기본 100살까지 사시니까 10년 안에 중국 이게 쪼개집니다. 지금 중국 돈 없어요. 지금 중국에서 무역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중국에서 달러가 안 온다는 거예요. 돈이 없어가지고 돈이 안 온다는 거예요. 달러가 고갈됐다는 이야기. 그리고 지금 명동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물어보니까 명동에 사업하시는 과거에는 그 돈다발 들고 와가지고 야 저기서 저까지 얼마 그냥 돈으로 그냥 매장을 통으로 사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돈 없는 중국인들이 온다는 거예요. 돈 없는 중국인들이. 옛날에 돈 있는 중국인들이 왔는데 그게 뭡니까? 환치기 하러 오는 거예요. 환치기 하러. 비트코인 환치기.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럼 돈 있는 외국인들 왜 못 나오냐? 해외에서 17만 원 이상 쓰면은 그 우리 돈은 17만 원이니까 한 1,000위안 좀 넘어갈 겁니다. 쓰면은 신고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돈 쓰지 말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못 나오는 거예요. 이 지금 <clears throat> 미국에 중국 애들이 뭐 한 몇백억 정도면 회사 하나 살 수 있는데 돈이 없어가 그걸 못 사요 지금. 그 어쨌든 돈이 지금 계속 빠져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조만간에 이제 마사지 들어가고 하면은 이게 죽는 올해 안에 죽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coughs> 그 미국이 연간 400조의 무역수지 적자를 미국 중국이.